지금 보이는 곳이 케네디 암살 1차 암살된 X표시입니다. 그래서 한 번 총알을 맞았고요. 그 다음에 여기서 한 30m 내려가면은 한 번 더 총알을 맞아서 쓰러진 곳이 바로 또 나오도록 합니다. 저격한 장소는 바로 이제 좌측에 저쪽에서 했고요. 그래서 자, 특이한 거는 이러한 그 박물관이 아닌 이러한 케네디 저격 그 장소에 그대로 보존이 돼서 아직도 이렇게 그때 상황을 재현하듯이 미국 국민들이 그대로 이 도로를 활용하고 있다는 겁니다. 보시다시피 많은 사람들이 저 X표 저기서 이제 마지막으로 최후의 저 순간을 여기서 맞이했는데요. 저 순간을 잡으려고 지금 오는 차에도 불구하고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 장면입니다. 일단은 <laughs> 내가 볼 때 얘네들은 역사 한 장면을 그대로 사용을 하고 있다는 거야. 이게 중요한 거고, 이 개인이 물어본 게 아니고요. 이 역사적인 장면이 그대로 지금 보존되어 있다는 거. 이것이 특이하고, 우리나라 같으면 여기를 절단해서 역사 박물관으로 만들었을 텐데, 왜 케네디 암살 사건 그 현장이기 때문에 이렇게 그냥 쓰게끔 하면서 현장을 보는 이게 우리하고 좀 틀린 점이다.